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족의 자고 깨는 모든 순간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아버지의 충만한 사랑이 우리 가족에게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가족의 모든 삶이 예수님의 사랑 위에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주 작은 배려라도 사랑에서 우러나오게 하옵소서. 오늘 만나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우리 가족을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며 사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이 가장 자랑할 분, 가장 좋은 분, 가장 사랑할 분이 예수님이 되게 하옵소서. 믿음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떤 어려움도 어떤 유혹도 어떤 핍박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온전히 붙어있어 예수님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들이 모든 순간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옵소서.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 수 없다는 습관을 버리고 예수님이 능력 주시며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도전하고 전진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의 크신 팔로 지켜 주시옵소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군대에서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 때문에 축복을 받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의심, 걱정, 절망, 근심, 질병, 각종 암, 암세포, 가난, 환난, 통증, 쓴뿌리, 상처, 두려움, 창궐하는 코로나십구는 떠나갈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 가족과 대한민국 지구촌 위에 흐르고 흐를지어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풍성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